드론 구술시험 대비 첫번째 시간. 드론 즉 공식명칭 초경량비행장치 무인멀티콥터 자격증은 일에서 사 종까지 있습니다. 비행 가능 무게는 연료를 제외하고 배터리 포함 자체 중량 백오십 킬로그램 이하입니다. 안전성 인증검사 대상은 최대 이륙 중량 이십오 킬로그램 초과 기체로 매 이 년마다 항공안전기술원에서 안전성 인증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참고로 위반 시 과태료 오백만 원입니다. 자격증 취득 연령은 일 종에서 삼 종은 만 십사 세 이상, 사 종은 만 십 세 이상입니다. 지도 조종자 연령은 만 십팔 세 이상입니다. 배터리 전압 기준을 살펴보면 표준 전압은 셀당 삼 점 칠 볼트, 보관 전압은 삼 점 칠에서 삼 점 팔 볼트로 배터리 용량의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를 의미하며 방전 전압은 삼 점 삼 볼트, 완전 충전 전압은 사 점 이 볼트입니다. 참고로 육 셀 기준 시 표준 전압은 이십이 점 이 볼트입니다. 프롭 즉 회전날개 수는 쿼드콥터는 네 개, 헥사콥터는 여섯 개, 옥타콥터는 여덟 개입니다. 비행 불가능 기상이라 함은 초당 풍속 오 미터 초과 시 강풍, 우박, 안개, 강우, 강설, 번개, 천둥이 칠 대입니다. 비행 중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제일 먼저 큰 소리를 쳐서 주위에 알려야 합니다. 이번에는 과태료 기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조종자 준수사항 위반 시 과태료 삼백만 원, 두 번째, 조종 자격증명 없이 비행 시 과태료 사백만 원, 세 번째, 안전성 인증검사 미비 시 과태료 오백만 원, 다섯 번째, 기체 소유 이전 또는 변경 신고 의무 위반 시 삼십 일 위반 삼십만 원, 여섯 번째, 기체의 말소 신고 의무 위반 시 십오 일 위반 삼십만 원입니다. 참고로 일 차 위반 시 기준 과태료의 오십 퍼센트, 이 차 위반 시 칠십오 퍼센트, 삼 차 위반 시 백 퍼센트입니다. 음주비행이란 혈중 알코올 영 점 영이 퍼센트 이상인 상태에서 운전한 경우로 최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노탐, 노탐이란 항공기의 안전운항을 위해 일반인이 아닌 항공종사자에게 제공하는 항공운항 및 군사훈련 등에 관한 정보를 의미합니다. 유효기간은 삼 개월입니다. 다음은 에프씨 사 대 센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자이로 센서는 수평 기울기를, 가속도 센서는 속도 변화를, 지자계 센서는 방향을 나타내며 고도 즉 기압 센서는 고도를 나타냅니다. 이 중에서 자이로 센서와 가속도 센서를 아이엠유 즉 관성 측정 장치라고 합니다. 참고로 앞 사 대 센서는 필수 센서인 반면 지피에스 센서는 필수 센서가 아니라네요. 비행 승인은 관할 지방항공청의 승인을 받아야 하는데 지역별 관할 지방항공청을 살펴보면 서울, 인천, 대전, 세종, 경기, 강원, 충남, 충북 그리고 전북은 서울지방항공청에, 부산, 대구, 울산, 경북, 경남, 광주, 전남 등 영호남은 부산지방항공청에, 제주는 제주지방항공청이 관할입니다.
항공 촬영은 각 관할 군부대 관할입니다. 참고로 비행 승인과 항공 촬영은 드론 원스톱 서비스 사이트에 접속하여 진행하시면 됩니다. 배터리 폐기는 소금과 물을 일 대일 비율로 섞은 물에 담가 완전히 방전 후 폐기하여야 합니다. 인명사고 시 조치 요령은 첫째, 응급조치, 둘째, 현장 보존과 현장 사진 또는 영상 촬영, 셋째, 관할 지방항공청과 항공철도, 사고조사위원회에 반드시 사고 신고를 하여야 합니다. 예를 들어 전주시 한옥마을에서 드론 비행 중 사고가 발생하였다면 관할은 서울지방항공청이겠죠. 조종자 증명 취소 사유로는 첫째, 거짓 또는 부정한 방법으로 자격을 취득한 경우, 둘째, 효력 정지 기간 중 비행장치를 조종한 경우, 셋째, 사망사고를 낸 경우입니다. 이번에는 기체신고 필수 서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매매계약서, 영수증, 거래명세서 등 소유를 증명할 수 있는 소유증명서가 있어야 하고요. 두 번째는 기체의 제원 및 성능표, 세 번째는 가로 십오 센티미터 세로 십 센티미터 규격의 기체 사진이 있어야 합니다. 이상으로 초경량 비행장치 무인 멀티콥터 구술시험 대비 첫 번째 시간을 마치겠습니다.